램스울 매종이란 실로 뜬 텀블러 커버인데 블랭킷을 뜨고 남은 실이 많아서 배색을 하여 코바늘 오 호 바늘로 떠봤어요. 램스울 매종은 이렇게 실이 여섯 가닥으로 꼬여 있어서 처음 뜨시는 분들은 한 가닥씩 놓칠 수도 있기 때문에 피카소 올 씨피를 추천해 드려요. 피카소 올 씨피는 실의 두께가 한 삼 점 오 밀리미터 정도 되거든요. 뜨개질을 많이 해보신 분들은 램스울 매종으로 뜨면 좋고요. 링뜨기로 시작할게요. 이렇게 고리를 만들어 준 다음에 고리 안에 바늘을 넣고 실을 가져온 다음에 사슬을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만들어줘요. 그리고 이 고리 안에 사슬을 포함해서 한길긴뜨기를 열여섯 코 떠줘요. 하나, 아, 둘이네요. 셋, 넷, 다섯, 여섯, 열셋, 열넷, 다섯, 열여섯. 이렇게 열여섯 개 떴어요. 이렇게 열여섯 코를 떴으면은 이렇게 잡아당겨서 구멍을 이렇게 잡아당겨 준 다음에 다음 이 사슬코 하나, 둘, 세 번째 코 있지요. 세 번째 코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를 해줘요. 그리고 다시 사슬코 하나, 둘, 세 개 떠준 다음에 한 코에 두 코씩 한길 긴뜨기를 떠줘요. 이 자리에도 하나 더 떴어요. 다음 코는 이 코지요. 이 코요. 이 코에 하나, 둘, 그 다음 코에 또 두 코, 다음 코에도 한길 긴뜨기를 두 코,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돌아와요. 한 바퀴 뜨고 한 코 남았어요. 여기도 역시 한길 긴뜨기를 한 자리에 두 코 떠주고 끝과 끝을 빼뜨기로 하나, 둘, 셋, 세 번째 코에 바늘을 넣어서 해준 다음에 다음 단이 시작되죠. 다음 단은 사슬 세 개로 올라가고 그 다음에 한 코는 한길 긴뜨기 한 개, 그 다음 코는 한길 긴뜨기 두 개, 그 다음 한 개, 두 개 이런 식으로 떠주면 돼요. 다음 코는 두 개, 하나, 둘, 그 다음 코는 하나, 또 다음 코는 두 개, 그 다음 코는 하나, 다음 코는 두 개, 이런 식으로 한 바퀴 또 돌아오면 돼요. 한 바퀴 돌아서 마지막 두 코 남았어요. 첫 코는 한길 긴뜨기 하나, 두 번째 코는 한길 긴뜨기 두 개 뜨고 끝과 끝을 또 빼뜨기로 연결해 줄게요. 하나, 둘, 세 번째 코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로 연결. 다음에는 사슬코를 하나, 둘, 셋, 네 코 떠줘요. 왜 네 코를 떠주냐면요, 이 세 코는 한길 긴뜨기와 길이가 같고요. 이 한 코는 여기에서 한 코를 건너뛰어서 한길 긴뜨기를 해줄 거거든요. 그 코예요. 그래서 한길 긴뜨기를 한 코 건너 두 번째 코에 해주고 사슬 하나 해준 다음에 한 코 건너 다음 코에 또 한길 긴뜨기를, 아이고 잘못 넣었네요. 한길 긴뜨기를 해주고 다시 또 사슬코 하나 뜬 다음에 한 코 건너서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를 해주고 또 사슬코 하나 해준 다음에 하나 건너서 다음 코에서 또 한길 긴뜨기를 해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한 바퀴 돌아와요. 하나, 둘, 셋, 넷. 네 번째 단, 이게 격자무늬예요. 격자무늬 이어줄게요. 하나, 둘, 셋. 세 번째 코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를 해주고 다시 사슬코 하나, 둘, 셋, 네 코 뜬 다음에 한길 긴뜨기를 한길 긴뜨기 자리에 해줘요. 이렇게. 그리고 다시 사슬코 하나, 이렇게 한길 긴뜨기 자리에 계속 해주면서 단 올라가면 돼요. 세 가지 색을 이용해서 뜰 거거든요. 이 민트색하고요. 그 다음에 이 색, 어, 이 색 이렇게 차례로 뜰 건데 이 민트색 격자무늬는 아홉 단 뜰 거예요. 격자무늬 아홉 단 떴으면은 이제 다른 색실로 떠줄 거예요. 음, 이렇게 고리를 만든 다음에 고리 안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가져와요. 그리고 이렇게 잡아당기면 사슬이 하나 생겼지요. 음. 하나, 둘, 셋. 세 번째 코에 바늘을 넣어서 다른 색실로 빼뜨기를 해요. 그리고 사슬을 하나, 둘, 셋, 네 코 한 다음에 한길 긴뜨기를 이 한길 긴뜨기 위에 해주면 돼요. 이렇게 또 한 코 뜬 다음에 이 실은 이렇게 같이 잡아서 떠줘요.
사슬 한 코 한 다음에 또 한길 긴뜨기, 이렇게 해서 이 베이지색으로 여섯 단 뜬 다음에 다른 색실로 뜰 거예요. 실 이어서 뜨는 방법은 같아서 베이지색 여섯 단 뜬 다음에 핑크색 아홉 단 떴어요. 여기에서 이제 음, 짧은뜨기로 한 단 떠준 다음에 조개무늬 떠줄 거거든요. 음, 사슬 하나 해주고요. 이 안에서, 이 안이에요. 안에서 짧은뜨기 하나, 그 다음에 한길 긴뜨기에서 짧은뜨기 하나, 그 다음에는 짧은뜨기 두 개, 하나, 둘, 그 다음 한길 긴뜨기에서 짧은뜨기, 그 다음 이 안에서 하나, 그 다음 한길 긴뜨기에서 떠주고 이 안에서 두 개, 하나, 둘, 다시 이 기둥에서 하나, 그 다음 이 안에서 하나, 기둥에서 하나, 이 안에서 두 개, 이런 식으로 이 기둥에서는 떠, 다 떠주고요. 이 안에서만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식으로 떠주면 돼요. 그래야 이 부분이 약간 퍼져서 예뻐요. 한 바퀴 돌아올게요. 처음 사슬코 한 코 했던 그 자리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로 연결을 해주고, 어, 마지막 무늬는 조개무늬거든요. 사슬코 하나, 둘, 세 코 뜬 다음에 어, 방금 빼뜨기 했던 그 자리에 바늘을 넣어서 한길 긴뜨기를 두 개 떠야 돼요. 근데 이 공간이 좁기 때문에 바늘 넣기가 쉽지 않거든요. 한길긴뜨기 하나, 둘, 뜬 다음에 한 코, 두 코 건너 세 번째 코에 짧은뜨기를 해줘요. 그리고 다시 사슬코 하나, 둘, 세 코. 그 다음 그 자리에 한길긴뜨기를 또 두 개, 하나, 둘 해준 다음에 한 코, 두 코 건너 세 번째 코에 짧은뜨기, 다시 사슬코 세 개, 그 다음 그 자리에 바늘을 또 넣어서 한길긴뜨기 두 개, 그리고 하나, 둘, 세 번째 코에 짧은뜨기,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돌아오면 돼요. 마지막은 이렇게 여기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로 끝내줘요. 그리고 사슬 하나 하고 난 다음에 실 끊어주면 돼요. 이렇게 약간 퍼져야 예쁘거든요. 끈은 링뜨기로 시작할게요. 이렇게 고리를 만들어준 다음에 고리 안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가져오고 사슬 하나 떠줘요. 그리고 이 고리 안에 짧은뜨기를 여섯 코 떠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 다음에는 이 실을 이렇게 잡아당기면 끝과 끝이 이렇게 좁아지면서 구멍이 메꿔졌죠. 첫 번째 짧은뜨기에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를 해줘요. 하나. 그리고 사슬 하나, 둘, 세 개 떠준 다음에 다시 그 자리에 바늘을 넣어서 또 짧은뜨기를 한번 또 해줘요. 그리고 다음 자리로 넘어가요. 다음 자리로 넘어가서 또 짧은뜨기 하나 해준 다음에 사슬을 하나, 둘, 세 개 해주고 또 그 자리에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 다시 다음 코에서 짧은뜨기, 그리고 사슬 세 개, 다시 그 자리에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 다음 코로 또 넘어가서 짧은뜨기, 사슬 하나, 둘, 세 코, 그리고 다시 그 자리에서 또 짧은뜨기. 지금 이런 모양이 나와요. 다시 다음 코에서 짧은뜨기, 사슬코 세 개, 그 다음 그 자리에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 다음 코에서 짧은뜨기, 사슬코 세 개, 그 자리에 바늘을 넣어서 또 짧은뜨기. 이렇게 하면 여섯 개가 나왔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요. 이때 여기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를 해준 다음에 사슬을 떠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끈은 원하는 길이만큼 떠주면 돼요. 끈의 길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오십일 센티미터예요. 일 센티미터는 어, 이 꽃 만들 때 이 가운데 처음 시작은 링뜨기로 시작을 했지만 여기서는 링뜨기를 할 수가 없어서 사슬코 네 코가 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꽃 만들기 원으로 사용하려고요. 여기가 네 번째 코죠. 네 번째 코 아래쪽에 바늘을 넣어서 이렇게 링을 만든 다음에 사슬 하나 뜨고 이 안에 짧은뜨기를 여섯 개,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가 첫 번째 코거든요. 여기에 짧은뜨기를 해준 다음에 사슬코 세 개, 다시 그 자리에 짧은뜨기를 해주고 다음 코로 넘어가서 짧은뜨기, 다시 사슬 세 개, 그리고 다시 그 자리에 짧은뜨기를 해주고 다음 자리에서 또 짧은뜨기, 사슬코 세 개, 다시 그 자리에서 짧은뜨기, 이런 식으로 해서 이 꽃하고 똑같이 떠주면 돼요. 꽃잎이 여섯 장 다 떠졌으면은 여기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를 해준 다음에 사슬코 하나 해주고 실 끊어주면 돼요. 이렇게 해서 다 완성했어요. 이제 끈만 끼워주면 돼요. 끈은 가장 위에 끼우는 것보다도 두 번째 줄에 끼우는 게 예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끼우면 돼요. 이렇게 한 칸씩 넣었다 뺐다 해서 끼워주면 돼요. 이렇게 넣어서 텀블러 아랫부분 세 단, 그 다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스물한 단이에요. 그리고 짧은뜨기 한 다음에 조개무늬 했지요. 총 길이를 재어보면 이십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그리고 여기는 구 센티미터가 조금 넘고요.